안녕하세요. 저는 최근에 수술 중 어처구니 없는 일을 겪게 되어 이야기해봐요. 자기 오늘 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그래, 좋아. 뭐 먹지? 아, 고민이다. 맞아, 저번에 긍정이 브런치 인기 많다던데 거기 갈래?
그래, 어디든 가자.
어서오세요. 긍정이 브런치입니다. 뭐 드시겠어요? 대왕 긍정이 샌드위치랑요. 긍순이 치즈 샐러드랑 긍정 셰프 파스타 부탁드려요.
더 안 시켜도 괜찮아? 배 엄청 고파하잖아. <laughs>
괜찮아. 그 정도면 충분해. 네, 알겠습니다. 준비해드릴게요. 음식 서빙 완료.
와, 진짜 맛있겠다. 파스타부터 먹어볼까?
잠깐만, 사진 좀 찍고 잠시 기다려.
아, 알겠어. 어서 찍어. <laughs>
SNS에 올려야 한단 말이야. 히히. 다 됐어? 어서 먹자 이제.
맛있다. 아, 뭐야. 갑자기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자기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괜찮아?
모르겠어. 아, 너무 아파. 기절할 것 같아.
맹장이 터졌어요. 우선 수술하면 금방 나아질 거예요. 보호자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휴, 깜짝 놀랐네. 그나마 맹장이라서 다행이다. 무슨 큰일이라도 난 줄 알았네.
맹장 환자? 오케이, 준비해주세요. 메스 준비해주세요.
네, 선생님.
거의 다 됐군. 체크할 부위 있으니 김 선생 불러줘요. 다 마무리됐으니 잠시 비워도 돼요.
네, 선생님.
<laughs> 낄낄, 예전부터 해보고 싶던 건데 이 레이저를 통해서 내 사인하기. 이건 나의 예술작품이라고. 좋아, 이제 장기 중에 어디다가 하지? 여기다가 내 사인을 해줘야겠군. 좋아, 징징. 네, 저 왔습니다. 체크해볼까요? 네, 확인해보세요. 저는 이만 마무리되었으니 이만. 전부 잘 됐고 꼬매기만 하고 잘 아물기만 하면 되겠네. 응? 저게 뭐지? 응? 이상하네.
자기 괜찮아? 정신 좀 들어? 전신마취해서 아직 정신이 없으실 거예요. 병실에서 좀 더 지켜봐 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기 정신 좀 들어? 괜찮아?
어떻게 된 거래?
자기가 맹장 터져서 기절하다시피 응급실로 실려와서 수술한 거야. 어때? 아프지?
잘 모르겠어. 그냥 멍하다. 수술은 잘 됐대?
응, 걱정 마. 잘 아물었대. 이제 회복만 잘하고 퇴원하면 되는 거야. 선생님, 간 수술 환자 준비됐습니다.
그래요? 오케이, 수술 시작하지.
네, 선생님.
오케이, 다 됐군. 김 선생 불러줘요.
네, 선생님.
낄낄, 한 번 더 사인을 해볼까? 이번엔 간에다가 내 사인을 해봐야지. 찡.
확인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저는 수술 끝났으니 이만. 이상했는데 아까도 이번에도 뭔가 이상해. 왜 글 같은 게 있는 것 같지? 이게 뭐야? 사인? 이름을 써놨잖아. 미쳤구만 미쳤어. 환자 장기에 낙서를 하다니. 안녕하세요. 저희는 의사조사위원회에서 나왔습니다. 여기에 박닥터 계시나요? 박준호 닥터분이요. 네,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 다름 아니고 환자 두 명의 장기에 아르곤빔 레이저를 통하여 사인 이름을 써 훼손시킨 부분에 대해 제명을 결정하고 의사면허 박탈을 결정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죄송합니다. 저는 그저 수술 전 긴장을 풀어보라고 그렇게 한 것뿐입니다. 그러니 제발 그러지 말아주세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지금 의사협회가 발칵 뒤집혔어요. 법적 책임도 피할 수 없을 겁니다. 으악, 안 돼! 저는 이렇게 맹장수술 후 제 장기에 낙서가 되어 있는 줄도 모르고 퇴원했다가 나중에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너무 어이가 없어요. 누군가가 자신의 장기에 레이저로 각인을 시킨다면 이게 말이 되나?
오늘은 우리 공차기 놀이하자. 잘 찰 수 있지? 받아라. 야! 살살 차. 너는 너무 세게 쳐서 무서워. 자, 받아.
헤이, 재미있다. 날도 좋고 잔디밭이라서 뭔가 공이 부스럭거리는 기분이야.
자, 저기에 통에 잡을게. 예!
아이고 머니 난 놀래라. 예끼 이놈들.
공원에서 이러면 안 되지. 저 사람 없는 데 가서 놀 거라.
네네. 얘들아 가자.
응, 뭐해? 오늘 날도 따뜻한데 긍정공원에서 만날까? 응, 나 자전거 타고 갈게.
그래, 좋지. 나도 자전거 타고 가야겠다. 그럼 2시에 긍정공원 앞 긍정아기 동상 앞에서 만나자.
좋아. 오늘 그럼 우리 같이 먹을 도시락도 좀 만들고 예전에 사놨던 예쁜 피크닉 세트도 챙겨가야지. 자, 닭고기 위에 초콜릿을 부어주고 김치를 얹어주고 사탕 하나 올려주면 완성! 김밥도 대파랑 양파랑 당근이랑 오이랑 피망이랑 고추랑 야채폭탄 김밥 완성! 자, 이제 준비됐으니 어서 가봐야지. 몇 시지? 어휴, 벌써 1시 40분이네. 늦겠다. 서둘러야지.
대왕 솜사탕 팔아요. 대왕 솜사탕.
이거 하나 주시겠어요?
네, 대왕 솜사탕 준비해드릴게요. 여기요.
와, 이거 진짜 거대하네.
이거 봐, 비눗방울 불어줄게. 후, 신기하지? Wow, I want to do it. 우와, 엄청 잘하잖아. <laughs> 이제 여기서 사람들 별로 없으니 공놀이 하자. 좀 더 멀리 떨어져. 특히 옆에 옷으로 공 안 빠지게 조심하고, 알았지?
알겠어, 걱정 마. 내가 여기 막을게. 공 패스해.
자, 받아라. 얍!
자, 잘 받아. 살살 차줄게. 얍.
그래, 이렇게 줘야지. 잘 받지. 자, 받아라. 겁나 세게 때린다. 예!
휴, 이제 다 와간다. 딱 2시네. 잘 맞춰왔군. 도시락 보면 놀라겠지?
아, 피하세요. 공 피하세요.
깍!
아, 어떡해, 넘어졌어!
뭐야, 저거 해리잖아. 무슨 일이야? 해리야! 이게 거기 119죠? 지금 사람이 긍정공원에 애기동상 앞에서 공 맞고 쓰러졌는데 의식이 없어요. 빨리 좀 와주세요.
지금 상태가 심각합니다. 자전거의 속도와 공을 맞고 무방비 상태로 넘어지면서 그대로 반사신경 없이 바닥에 곤두박질 쳐졌어요. 그 과정에서 두개골이 골절되고 뇌에 피가 가득 차 있습니다. 현재까지 의식이 없는 상태예요.
말도 안 돼요. 우린 4년을 만나고 결혼까지 할 사이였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제발 살려주세요. 저의 여자친구 해리가 공원에서 자전거를 타는 중에 공에 맞고 쓰러져 두개골이 골절되고 의식이 없어요. 부디 여러분들 기도해주세요. 제발 기적이 일어나길 기도해주세요.
지금은 인공호흡기 없으면 호흡이 불가한 상태입니다. 뇌사 상태로 가고 있는 걸로 추정하고 있어요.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친구한테 공을 찼는데 그렇게 됐어요.
죄송해요. 우와.
아, 죄송해요. 용서해주세요.
처음엔 원망도 많이 했지만 괜찮단다. 너희는 어린아이들이고 아무것도 모르고 공놀이를 한 거인데 너희 또한 얼마나 죄책감에 시달리며 놀랐겠니. 상황이 어떻게 가든 너희를 용서할 테니 내 딸 또한 그런 마음일 거야. 그러니까 너무 마음 썩히지 말고 씩씩하게 건강하게 살거라.
그래도 가정의 비용이나 모든 것은 저희가 책임질 테니 꼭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부디 쾌차해서 좋아지길 바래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버님.
반드시 해린 좋아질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나아지길 기도하고 있으니 반드시 일어날 거예요.
오빠, 오빠, 뭐해? 그새 또 자고 있었어? 아이고, 나 도시락 싸왔던 거 먹어보지도 못해서 서운했지?
해리야, 해리야. 놀랐잖아. 괜찮아졌어?
괜찮아. 붕대도 하나도 안 감고 있지? 근데 이제 도시락 못 사줄 것 같아. 오빠, 그래도 괜찮아?
왜? 그래도 싸줘. 왜 못 싸줘? 이제 같이 싸고 또 놀러가고 하면 되지.
나 이제 오빠 가봐야 해서 항상 오빠 지켜보고 있을게. 알았지? 자, 한번 안아보자.
해리야, 어디가? 가지 마. 어디가, 해리야? 해리야! 으악! <laughs> 해리는 8일째 되던 날 결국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 저의 세상은 이제 온통 회색빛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해리가 하늘에서 편하게 쉴 수 있게 기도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란입니다. 코로나 검사로 안 좋은 일을 겪게 되어 이야기해봐요. 아, 더 자고 싶다. 그래도 일어나야지. 오늘 간병인은 어떤 분들 봐야 하지? 스케치 봐볼까? 업데이트 됐네. 오늘도 할 일이 많겠군. 아침부터 좀 먹어봐야지.
언니, 일어났어?
엄마랑 요리하고 있었어. 엄청 맛있는 거 준비해놨지롱.
그래? 뭔데? 뭐 맛있는 거 준비했어? 아이고, 글쎄, 계란이가 지 남자친구랑 놀이동산 간다고 도시락 산다고 어제부터 까불지 뭐니.
팔각김밥 안에 아이셔를 넣었어. 일명 아이셔 팔각김밥.
계란아, 그 정도면 벌칙 아니야? 안에 맛있는 거 든 거 없어? 딴 거 또 뭐 있어?
그러면 이건 어때? 팔각김밥 안에 들어간 삼각김밥. 일명 팔각 삼각김밥.
그러면 그냥 삼각김밥만 먹거나 그래야지. 팔각 안에 삼각이 들어가면 그게 무슨 의미야. 다른 거, 다른 거.
그러면 이거는 거부 못할걸? 랍스타가 들어간 팔각김밥.
오케이, 나 그거. 그거 먹을래.
하필 제일 비싼 걸 고르다니. 좋아, 이거 줄 테니 언니를 위해 음식 차려줬으니 나 용돈 조금만 주면 안 돼?
야, 남자친구를 위한 거라며. 아유, 그래도 나도 먹었으니. 자, 여기 2만 원. 비싸다, 비싸.
아싸벼! 놀이공원 가서 뭐 사 먹어야지. Thank you 언니.
응, 오늘 스케줄, 오케이. 긍정병원 사랑동으로 가야 하는구나.
저희 아버지가 입원 중이셔서 간병인을 구합니다. 긍정병원 사랑동이고요. 아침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봐주실 분 구합니다.
좋아, 이거 하고 그 다음 스케줄은 일단 도착해서 추가하던가 해야지. 엄마 다녀올게요. 그래, 세란아. 안 부족해? 배고픈 거 아니야? 엄청 크더만 배 터져 죽는 줄 알았어. 갈게요.
언니 잘 가. 용돈 잘 쓸게. Thank you. 다음에 음식 또 만들어줄게.
안녕하세요. 오늘 사랑동의 김한구 환자분 보호자께서 간병인 신청하셔서 제가 간병인으로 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우선 저 안쪽으로 PCR 검사 하셔야 하는데요. 온도만 여기서 확인할게요. 온도, 이상무, 고고.
자, 머리 뒤로 젖히시고.
어우, 너무 깊게 파는 거 아니에요. 무슨 뇌까지 들어와요. 아우, 괴로워.
어쩔 수 없어요. 다 이렇게 해요. 다음 분요.
살살 해주세요. 야, 안쪽에서 무슨 눈을 찌른 것 같잖아요.
다음 분요.
안녕하세요. 저기서 온도 검사 받았고 PCR 검사만 하면 된다네요.
네, 들어갑니다.
아! 원래 이렇게 안 아팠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아프지? 아우, 얼얼해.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김한구 환자분 아들입니다. 오늘 잘 좀 부탁드려요.
네, 걱정 마시고 일 보고 오세요. 워낙 오래 해봐서 무슨 일 생기거나 중간에 여쭤볼 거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 좀 부탁드려요.
김한구 환자님 불평하신 데 없으세요?
장난감 내놔.
네? 무슨 장난감이요?
아, 저번에 보여줬던 한정판 피규어. 그거 나 진짜 오래 찾던 거야.
아, 안 돼요. 그건 진짜 어렵게 산 거예요. 저 자랑만 한 거니까 안 돼요.
와, 그거 마지막 거 산 거잖아. 그거 원래 내가 사는 거였는데. 아우.
도망가자. 으아!
아버님도 참 <laughs> 젊은 취미를 가지고 계시네요. 얼굴 좀 수건으로 닦아드릴게요. 이상하다. 왜 이렇게 코가 간지러워? 어휴, 콧물이 나나? 간질간질해라. 아, 왜 이렇게 코가 간지러운 거야. 미치겠네. 어머, 내 코가 왜 이렇게 빨개?
이게 뭐야!
언니 왜 그래? 까! 언니, 코가 왜 이래? 엄마! 엄마!
무슨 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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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 코가 콧구멍이 하나로 되어버렸어. 지금 코 안에 연골이 썩어서 콧구멍 사이에 경계가 사라진 것 같아요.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지금 제가 세라님의 일정을 확인해보니 연골이 썩어서 없어질 만한 시간을 거꾸로 생각해보면 지난번 PCR 검사 받으실 때 뭔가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 싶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정확한 건 확인이 필요하지만 PCR 검사 과정에서 연골이 손상되거나 다치면서 균에 감염되어 연골이 썩어내리고 콧구멍이 하나로 만들어지게 된 것 같아요. 기간적으로 가장 유력해요. 그럼 이거 수술은 어떻게 해요? 비용은 어떻게 돼요? 비용이 좀 들긴 합니다만 우선 더 문제는 감염이 사라진 게 아니라 뇌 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저는 이렇게 얼굴에 폭탄을 안고 사는 기분으로 살고 있어요. 국가적 세계적 위기에서 생긴 일이라서 제가 뭔가 보상을 받기도 쉽지 않고 간병인으로 돈을 어렵게 벌어 수술하기도 너무 어렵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입니다. 최근에 비행기를 타려다가 일이 생겨 말해봐요. 휴, 짐 다 쌌다. 드디어 출발이구나. 몇 시간 동안이나 가지? 헐, 10시간은 타고 가야 하네.
미로야, 짐 다 쌌어? 수고 많았다. 비행시간도 길 텐데 좀 편하게 입고 가는 게 어떠니? 공항까지 아빠가 바래다 줄게.
아, 아빠, 고마워. 근데 남자친구가 데려다 준다고 해서 괜찮아요.
남자친구가? 샘나는군. 아빠도 같이 가면 안 되나?
아빠도? 아, 알겠어. 남자친구 차 타고 그럼 아빠 다시 집에 내려주고 가라고 할게. 옷만 입고 올게요. 뭘 입지? 그냥 탱크탑에 가디건에 레깅스 입어야지. 이럼 편하겠어.
미래야, 나왔어. 기다리고 있을게.
아, 오빠 왔어? 조금만 기다려. 아빠도 간다고 해서 좀 내려줘 이따가.
아버님도? 아, 알겠어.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이네. 잘 지내고 있지?
그럼요. 아버님 덕분에 미르랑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 내가 오늘 데려다 주려고 했는데 딸을 뺏긴 기분이구만. 흠흠.
죄송합니다.
나 왔어. 아빠, 오빠, 가자 이제.
응, 짐 줘. 오빠가 실어줄게. 으차, 다 실었다. 가자 이제. 아버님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미래야 갈게. 안전벨트 매고.
그래, 좋아. 가다가 긍정벅스 좀 들려줘. 커피 한 잔 사가야겠어.
우리 딸 아직도 사랑하나?
아빠, 좀!
하하, 아버님 당연하죠. 제 사랑은 더 커졌습니다. 미르를 제일 사랑하죠.
그렇군. 서로서로 이쁘게 사랑하고 하는 게 중요한 법이야.
아이고, 아빠, 괜한 소리 말고 좀!
알겠다, 알겠어.
자기야, 긍정 카페다. 뭐 시킬래?
안녕하세요. 뭐 드릴까요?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오빠랑 아빠는?
나도 아메리카노.
나는 딸기 긍정이 초콜릿 스무디.
저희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 딸기 긍정이 초콜릿 스무디 한 잔 주세요.
커피 딜리셔스.
도착했다. 조심히 가고 연락해야 해.
알겠어, 오빠. 가기 전에 연락하고 도착해서 또 연락할게. 너무 걱정 말고 아빠도 조심히 들어가. 뭐 간단한 욕이라도 할 거 사가야지. 이거 얼마예요?
장어 햄버거 3,000원입니다.
네, 이거 하나요. 감사합니다. 이제 출국 심사만 끝내면 되는구나. 아, 이제 내 차례네?
네, 다음이요. 네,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지금 의상이 부적절하시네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지금 의상으로는 출국 심사를 허가할 수가 없습니다.
제 의상이 어떤데요?
위에 상의를 제대로 입어서 가려주시겠어요? 이렇게 입으시면 여객기에 탈 수 없습니다.
다른 분들도 이 정도는 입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왜 저만 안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저희 약관에 승객은 적절한 복장을 갖춰야 합니다. 맨발이거나 부적절한 옷차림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네? 네?
가족 단위 탑승객 분들에게 여행을 방해하거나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건 알몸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알몸이라니요. 옷을 뻔히 입었는데. 알몸은 이게 무슨 알몸이에요?
어쨌거나 옷을 갈아입거나 위에 걸치지 않는다면 불가이니 이만. 다음 분 와주세요.
네, 다음 분요. 참. 저분 또 비슷하게 입었는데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 어이없어. 여기요. 옷 상의 입었어요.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저는 비행기를 타는데 차별 아닌 차별을 받았어요. 저뿐만 아니라 인터넷에도 알아보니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스포츠웨어를 입고 못한다고 하니 어이가 없었어요. 게다가 너무 주관적으로 비슷한 복장 또한 차별하니 그것 또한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